안녕하세요. 은빛바다입니다. 화이트보드 작은 거 하나 준비했어요. 자, 우리가 음악을 할 때 선이 5개 있는 것을 5선이라 그러잖아요. 5선이라 그러는데 이 선마다 이름이 있어요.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넷째 줄, 다섯째 줄, 우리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음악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제일 아래쪽에 있는 선을 E선이라고 그래요. E선. 이름이라고 기억나시죠? 이름. 아기가 태어나면 아버지나 작명가나 할아버지 이렇게 해서 이름을 지어주죠. 그런데 그 아기가 자라서 학생이 되기도 하고 동생이 되기도 하고 형이 되기도 하고 사람의 역할에 따라 불려지는 이름, 호칭이 있죠. 그게 계이름이라 그랬죠. 이해가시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 제일 아래줄에 있는 이 선을 E선이라고 그래요. E선. 그 다음에 G선, 그 다음 B선, 그 다음 D선, 그 다음 F선. 자, 우리가 G선을 도로 잡자 할 때, G선을 도로를 잡자 할 때 G키가 되겠죠. 그죠? G키. G를 도를 잡고 도레미파솔라시도 계이름을 만들어가는 계이름, 사닥다리 개라 그랬죠. 도 위에 레 위에 미 위에 파 위에 이렇게 쌓아 올라가는 것, 그것이 계이름이라 그랬어요. G음을 도를 잡자. E선으로 도를 잡자 그러면 E키가 되는 거예요. 그죠? E키. 이해가 안 가셔도 그냥 아, 저렇게 하는구나. 빨간 불이 들어오면 서고 파란 불이 오면 가자. 왜 그래야 되냐? 빨간 불은 빨개서 위험스럽고, 그게 아니라 그건 약속이에요. 음악에 있어서 약속은 그냥 약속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자꾸 나이가 들면 이해를 하려고 그래요. 어린애들은요, 이해 안 해요. 그냥 받아들여요. 근데 어른들은 이해를 하려고 그래요. 파란 불에는 가야 된다. 왜 파란 불에 가야 되냐고 따져들면 대답할 말이 없어요. 그냥 안전한 색깔이라. 안전한 색깔이 어디 있어요? 이것처럼 약속은 그냥 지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 있는 것을 F칸이라 그래요. 그죠? E, F, G. 그 다음에 G와 두 번째 칸은 A칸이라 그래요. A칸. 그리고 세 번째 칸은 C칸이라 그래요. 네 번째 칸은 뭐죠? E칸이라 그래요. 그러면 밑에 밑에 붙는 이것을 뭐라 그러죠? 이 선을 무슨 선이라 그래요? 5선이 있는데 이 5선 밑에 덧붙여주는 선이다. 덧붙여주는 줄이다. 우리나라 말로는 줄이라고 그러죠. 덧줄, 덧줄, 덧붙인 줄이다. 아래 첫째 덧줄, 아래 첫째 덧줄, 아래 첫째 덧줄. 연습장에 메모해 놓고 자주 보시면 되겠죠. 두 번째 있으면 아래 둘째 덧줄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보통 C키에서 아래 첫째 덧줄을, 요게 C음이잖아요. 요 C음. 우리는 C키라 그러면 요 C음을 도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 첫째 덧줄은 C음, 아래 둘째 덧줄은 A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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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와 B 사이 칸은 B칸이 되겠죠. 그죠? 이해가시죠? 이해가시죠? <clears throat> 그리고 아래 첫째 덧줄 C선, C선, 그리고 그 자리가 C음이 오는 자리예요. 그리고 C선과 E선 사이에 있는 것은 D죠. D칸이 되는 거죠. D칸. 이해가 되시나요? 이런 것을 이해하려고 그러면 우리는 요게 뭐죠? 높은 음자리표라 그러죠. 그죠? 그런데 영어로서는 G 음자리표라 그래요. G 음자리표. 왜? G선에서 시작한 음자리표라는 거예요. G선에서 시작한 음자리표라는 거예요. 높은 음자리표를 G 음자리표라고 하기도 한다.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화이트보드가 있으니 좀 편리하네요. 그죠? 그리고 쿵짝짝, 쿵짝짝을 세디 따는 표로 할 것인가, 4분음표로 할 것인가. 4분음표를 하면 세 박자니까 4분음표를 아래 숫자는 한 박자의 기준이 되죠. 그죠? 박자의 기준, 한 박자의 기준, 4분음표가 한 박자가 되고, 요 4분음표가 한 박자가 되고, 위에 3은 한 마디에, 5선의 마디 있죠. 그죠? 요 마디에 요 4분음표가 3개 들어가는 거예요. 3개. 칸마다 4분음표가 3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8분음표가 되면 4분음표가 8분음표 2개를 가지고 있죠. 그죠?
8분음표가 되면 4분의 3박자에서 8분음표가 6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4분의 3박자에도 보면 셋 잇단음표 노래들이 있어요. 셋 잇단음표. 셋 잇단음표가 뭐죠? 한 박자에 8분음표 3개를 묶어두는 거죠. 그죠? 한 박자에 3개를 치는 것을 셋 잇단음표라 그래요. 그러면 한 마디에 4분음표가 3개 들어가니까 셋 잇단음표가 들어오면 셋 잇단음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것을 보고 박자와 음표를 보고 내가 어떻게 연주할 것인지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셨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한 박 4분음표 하나에 셋 잇단음표가 4번 들어가는 게 있어요. 4번 들어가는 거. 요것이 4분의 4박자죠. 그죠? 4분의 4박자가 되니까 4분의 4박자, 4분음표가 한 박자가 되고 한 마디에 4분음표가 4개 들어간다. 그런데 요 셋 잇단음표 하나가 4분음표예요. 요것이 4분음표죠. 그죠? 요것도 4분음표 4개 들어가죠. 그죠? 그런데 연주를 할 때 요 4분음표를 하나라고 그러면 안 돼요. 셋 잇단음표가 들어가는 노래는 요 4분음표를 읽어줄 때 한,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그렇게 읽어줘야 박자 리듬을 탈 수가 있어요. 이것을 하나, 둘, 셋, 넷, 이것은 8분음표를 읽어줄 때는 하나, 둘, 셋, 넷. 이해가시죠? 눈으로 보면서 하니까 훨씬 쉽죠? 자, 요것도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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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맞고. 그리고 4분음표 왼손이 4분음표일 때 오른손이 4분음표로 가면 4분음표 하나씩 같이 가면 되잖아요. 그런데 4분음표를 읽어줄 때 8분음표를 읽는 것처럼, 8분음표를 읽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읽어주면서 연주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손이 한 박자가 나올 때가 있고 반 박자가 나올 때가 있고 셋 잇단음표가 나올 때가 있고 16분음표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 저번 강의에서 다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이것을 좀 더 자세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해하셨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쿵짝짝 4분의 3박자일 때는 4분음표가 3개, 그죠? 그런데 4분의 3박자에서도 세디 따는 표가 들어오는 게 있어요. 이런 곡들이 있어요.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제일 처음에 악보를 보면 음자리표가 나오죠. 음자리표, 요 높은 음자리표, G 음자리표라고 하기도 한다 그랬죠. 높은 음자리표, 그 다음에 조표가 나와요. 없으면 C키 아니면 A 마이너 키죠. 그죠? C키 아니면 A 마이너 키죠. 요걸 나란한 조라 그러죠. 나란하다. 상태가 똑같은데, 현상이 똑같은데 남자, 여자. 우리는 장조를 보통 남자에 비유하고 단조를 여자에 비유하잖아요. 상태가 똑같은 남자와 여자, 남자와 여자. 그래서 이것을 C키 혹은 A 마이너 키라 그래요. 그런데 여기에 마이너 키를 구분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마이너 키는 G선에 샵이 붙게 돼 있어요. G선, 요게 임시표로부터 임시표로 여러 가지 형상이 있는데 라도미로 시작하면 단조고 도미솔로 시작하면 장조다. 이 말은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차근차근 해야죠. 한 계단씩 올라가야지 처음부터 너무 많이 올라가면 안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4분의 3박자 쿵짝짝 쿵짝짝. 자, 4분의 3박자 쿵짝짝 쿵짝짝. 요것이 숙달되면 8분의 6박자라는 게 나오잖아요. 8분의 6박자. 8분음표를 한 박자로 한다. 한 마디에 6개 들어간다. 요 8분음표. 하나, 둘, 셋. 요 8분음표를 세워줄 때, 요것을 한 박자로, 8분음표가 한 박자를 봤으니까요. 8분음표를 연주할 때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4분음표를 한 박자로 했을 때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8분의 6박자는 8분음표가 6개잖아요. 예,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해가시죠? 입으로 읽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연주할 때 제일 처음 중요한 것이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은 몇 가지 있어요. 옥타브 주법, 옥타브 주법, 쿵딱딱 쿵딱딱 쿵딱딱, 4분음표 쿵딱딱 쿵딱딱, 8분음표도 쿵딱딱 쿵딱딱 8분음표 쿵딱딱. 요 셋 있다는 표현은 쿵딱딱 쿵딱딱 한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해가시죠? 요렇게 연습을 하시면 정말 연주가 될 거예요. 항상 항상 반복 연습, 반복 연습. 한꺼번에 잘 될 리가 없죠. 한꺼번에 잘 될 리가 없죠. 자, 화이트보드가 왔으니까 좀 더 앞으로 흥미진진한 연주를 하시게 될 거예요. 자, 4분의 3박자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자, 됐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 방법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오음을 끼워 넣는 거, 도솔도 연주하는 거 있었죠. 그죠? 랄라, 솔, 도, 시, 도, 레, 도. 이렇게 마치죠. 항상 연습을 할 때는 계명읽기를 철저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계명읽기를 못하게 되면 악보 없이는 연주가 안 돼요. 자, 쿵짝짝이 한 박자로 한 둘 셋 둘 둘 셋 한 둘 셋 둘 둘 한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이렇게 연습이 되었을 때 이제 왼손이 충분히 연습이 돼야 돼요. 식당에 일하러 가면 칼 가는 거, 재료를 자르는 연습부터 시키잖아요. 그게 잘 잘라지고 실력이 갖추어졌을 때 이제 요리를 이제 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배우잖아요. 그것처럼 잘 사용되었을 때 G키로 칠게요. 훌륭하죠. 요렇게 연주를 하는 거예요. 요게 되면 제가 오브리카토라는 걸 또 덧붙이는 걸 보여드릴게요. 은빛바다였습니다.